난 처음으로 직장을 다니게 됐는데 집에서 오가려면 삼 시간 정도 걸리다 보니 너무 힘들어서 그 동네 원룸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대부분이 보증금이 비싸고 보증금이 저렴한 곳은 월세로 지급하는 금액이 상당히 비쌌습니다. 그런데 은하수 원룸이 눈에 들어오네요. 직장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고 다른 곳에 비해서 저렴했습니다. 은하수 원룸이라는 곳을 찾아갔어요. 보증금도 싸고 한 달세가 이십오만 원부터였습니다. 몇 달 정도만 살다가 더 좋은 원룸을 구해서 나갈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이곳에 정착하게 되고 십오 일이 지나던 날이었어요. 상사가 생일이라 직장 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는 고깃집에서 먹고 이 차까지 가게 됐습니다. 새벽 한 시까지 마시고 각자 집으로 향했는데요. 비틀거리면서 원룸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퉁이 골목에 어떤 여자가 고개를 숙이고 서 있었습니다. 난 저 여자도 술 취해서 맛이 갔구나 하고 혼자 중얼대며 원룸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갑자기 머리카락이 죽여 써는 느낌이 들더니 뒤에서 나 어떻게 해라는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상당히 거슬리는 기분 나쁜 톤이어서 취기 때문에 그리고 피곤하기도 했기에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원룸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일 층 이 층 올라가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뒤를 돌아보니 그 술 취한 여자가 제 바로 뒤에 있었어요. 순간 술이 확 깼습니다. 뭐, 뭐야? 하고 입이 저절로 움직이더군요. 여자는 저를 쫓아왔던 겁니다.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대로 제 방으로 뛰어서 단숨에 문을 따고 들어가서 잠갔습니다. 문을 잠그니 그 여자가 더는 안 올 거라는 안도감도 있어서 그대로 잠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문을 조용히 두드리는 거예요. 놀라서 이불을 덮어쓰고 있는데 조용해졌습니다. 너무 피곤한 나머지 그대로 잠들었어요. 그리고 아침 여덟 시쯤 일어났습니다. 근데 어제 일이 꿈인지 구분이 안 갔어요. 방문을 열고 나가는데 옆집 형이 나와 있었습니다. 어? 형 일어나셨어요? 오늘 쉬는 날인데 빨리 일어나셨네요. 아니, 잠이 안 와서. 근데 너 어제 여자 데려왔냐? 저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되물었습니다. 여자라뇨? 에이, 시침이 되지 마. 새벽에 너랑 같이 방으로 들어가는 거 봤어. 네? 저는 순간 소름이 확 돋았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내가 살기 바로 전에 원룸에 살던 남자가 여자친구를 살해하고 자살한 사건이 있었답니다. 제가 본 여자가 혹시 살해된 여자의 혼령일까요?